복지부 장관님.
네.
포고령의 전공의와 관련된 사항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까지 가도록 만든 데 대한 국무위원으로서 책임이 없습니까?
예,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장관님께도 문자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포고령에 들어갈 정도가 됐으면 장관님은 정말로 책임감을 절실하게 느껴야 됩니다. 근데 지금 17일까지 복귀하지 않으면 병역 특례를 못 받는다 이런 얘기가 기사가 나왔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군의관 병역 특례는 의료계에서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특례를 통해서 복귀를 지원하는 거고 어떠한 시한 한도를 아직까지 저희가 공식적으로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의원님, 그 의료 공백과 계엄령하고는 상관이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전공의와 관련된 포고령 문구가 거기 들어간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없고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거는 포고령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미 문제가 있으니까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와는 별도로 의료 공백 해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책임을 져야 될 장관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제가 포고령을 작성한 건 아니고 제가 포고령 문구가 거기 들어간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없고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작성하지 않았지만 아니, 그거는 포고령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미 문제가 있으니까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와는 별도로 의료 공백 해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책임을 져야 될 장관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제가 포고령을 작성한 건 아니고 제가
아니, 작성하지 않았지만 정말 무책임한 말씀을 하시네요.
네.